안녕하세요. 오레오 부동산 중개법인 대표 박재입니다. 오늘 시간은 도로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자, 도로란 우리가 일반적으로 눈에 보이는 도로가 다가 아닙니다. 굉장히 여러 종류가 있는데 한번 살펴볼게요. 일단 도로법상 도로라고 해서 우리가 아는 일반적인 고속도로, 일반 국도 등 지방도로를 다 포함한 걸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이 농어촌 도로. 도로법에는 없어요. 없는데 읍이나 면, 양평 같은 경우도 면 지역이 있으니까 거기에서 깔아놓은 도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농촌에서 깔아놓은 도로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 건축법상 도로. 이게 가장 중요하죠. 왜냐하면 집을 짓기 위해서 건축법을 통과를 해야 됩니다. 그때 들어가는 게 도로인데 그 도로가 너비, 그러니까 가로로 4m 이상이 돼야만 허가가 납니다. 4m예요. 자, 그리고 사도법상 도로. 이게 무슨 말이냐면 도로긴 도로예요. 하지만 그게 개인 땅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일반인들은 일반적으로는 통행을 할 수 없어요. 개인 땅이니까 통행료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부분들이 왜 중요하냐면 양평, 특히 시골의 도로 때문에 건축 인허가를 못 받는 분들이 많습니다. 사도법상 개인 도로가 가장 중요합니다. 자, 그 다음에 현황도로. 말 그대로 눈에 보이게 도로가 사람이 지나다니는 길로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적도나 토지대장, 즉 공적 공부에는 도로로 표기되어 있지 않아요. 그냥 눈에 보이는 도로라는 겁니다. 자, 그럼 이 도로가 왜 중요하냐면 건축법상 도로는 지목상 도로가 아니에요. 이게 무슨 말일까요? 우리가 토지이용계획원 보면은 도라고 찍혀 있는 게 도로거든요. 근데 그 도로가 건축법상 건축을 하기 위해서 도로에 해당하는 게 아니에요. 거기에 도자가 찍혀 있다고 해서 건축 인허가가 나온다는 게 아닙니다. 세세하게 살필 게 있어요. 자, 지목상 도로가 있고 그런데 현황도로예요. 현황, 눈에 보이는 게 도로인데 그게 지목상 도로는 아니라는 거예요. 이게 말이 어렵죠. 그러니까 건축 허가가 나지 않아요. 도로인데 그게 눈에 보이는 그냥 도로일 경우는 지목상 도로가 아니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그 도로는 우리가 보통 도로관리청에서 소관도로를 도로대장을 작성해서 보관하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토지대장이 있는 것처럼 도로에도 도로대장이 있어요. 그래서 그건 영구히 보존을 하게 되고 소관청에, 예를 들어 양평군청에 직접 방문해서 열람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 도로대장 안에 도로관리대장이 있어요. 그러니까 도로대장은 토지대장처럼 큰 개념인 거고 도로관리대장은 세세하게 나눠져 있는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관리를 하기 위한 대장인데 이건 뭐냐면 쉽게 얘기하면 내가 전원주택을 지을 건데 도로를 낼 거야.
근데 그 도로에 대해서 내가 허가권자한테 이거 도로를 이렇게 낼 거예요 라고 지정 공고를 해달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그 도로에 관련된 옆에 주위의 땅들 이해관계인들이 있겠죠. 그 사람들의 동의를 받아서 도로를 지정해 주세요 라고 신청을 하게 되면 그게 도로관리대장에 이게 적힙니다. 그러면 건축과에서 보관을 하고 있어요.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의 건축 인허가를 넣을 때 이 도로가 도로관리대장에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인허가가 쉬우냐 어려우냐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지금 오른쪽에 보면 토지이용계획 확인원에 보면은 지목이 도로라고 되어 있죠. 도로관리대장에 등재를 하게 되면 토지이용계획원에 이렇게 땅의 지목이 도로라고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건축 인허가를 받거나 안 그러면 전원주택을 매입을 할 때 내가 원하는 그 집 도로가 도로로 되어 있는 건지 안 그러면 사도로 되어 있는 건지 아실 수 있는 거예요. 자, 토지를 사기 전에 꼭 확인을 해야 될 게 있습니다. 바로 토지이용계획 확인원입니다. 그래야 거기에 도로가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할 수가 있으니까 그게 도로가 되어 있어야만 건축 허가가 가능한 건축법상의 도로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앞에 건 몰라도 돼요. 앞에 건 지금까지 뭐 복잡해서 모르셔도 되는데 지금 이 페이지는 딱 머릿속에 기억을 하셔야 돼요. 토지를 사셔서 건축을 하실 예정이시면. 자, 예를 들어서 지금 토지가 A라는 토지가 있는데 맹지예요. 맹지라는 건 도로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갔더니 앞에 도로가 있는데 아니에요. 근데 그거는 현황도로, 지목상 도로가 아니라 그냥 사람들이 많이 다니다 보니까 도로처럼 보이는 도로인 거예요. 근데 그거를 생각을 잘못하고 사시게 되면 큰일 나는 거죠. 단 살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만약 이 현황 도로를 토지이용계획원을 떼어봤어. 떼었더니 도로관리대장에 등재가 되어 있어요. 그럼 건축할 수가 있어요. 비록 지목은 전인데. 그러니까 이거는 내가 이 토지를 살려고 할 때는 설계사무소를 항상 먼저 들리세요. 그리고 안 그러면 건축 인허가과에 전화를 하셔서 내가 이 토지를 살려고 하는데 도로가 있습니까? 건축 허가가 나옵니까? 라고 물어보시면 된다라고 하는 경우가 있어요. 안 된다는 경우도 있고 되는 경우가 이겁니다. 지목이 도로는 아니나 전이에요. 전으로 되어 있으나 도로관리대장에 등재가 되어 있는 거야. 그 말은 누군가가 그 근방에 건축 인허가를 하면서 여기를 도로로 관리를 할 수 있도록 도로관리대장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럴 경우는 나는 크게 힘들이지 않고 이 현황 도로를 그대로 이용을 해서 건축 인허가를 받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셨나요? 자, 행운은 생각, 말, 행동이 조화를 이룰 때 찾아온다고 합니다. 마하트마 간디가 말씀했다고 합니다. 자, 여러분 행운이라는 게 서로가 이쁜 말이 오가면서 이쁜 생각이 들면서 그리고 정말 좋은 행동을 하면서 그게 모두 조화가 이뤘을 때 여러분한테 찾아간다고 하네요. 여러분 항상 행복하세요. 또 뵙겠습니다.